저랑 돌진 조합 하실 분 없나요?
엥?
돌진합시다.
<laughs> 엥? 엥?
<laughs>
<laughs>
어, 딜도 되고, 탱도 되고, 힐도 되는 만능 캐 호그.
어, 이거 아나님 손가락 부러지시겠는데?
사탱하자, 사탱하자.
아우.
<laughs>
아우.
누가 탱커.
사탱 마렵다.
돌진 앞만 보고 들어가기만 하는 거?
완벽.
<laughs> 야, 이거 진짜 앞만 보는 애들 아니야? <laughs>
이거 저희 라인으로 해볼까요?
야, 나 무조건 돌진이야, 오케이? 나 무조건 돌진이야.
이거 힐 뺏기 전에 죽이면 되는 거잖아.
시프트 키 빼지 마세요. 라인이 시프트 키 뽑지 마세요.
잘못했어요.
알겠죠?
<laughs> 나 절대 뒤 안 봐.
쿨 찰 때마다 돌진 박아야 돼.
나 절대 뒤 안 봐. 무조건 앞만 봐. 절대 뒤 안 봐.
<laughs>
야, 뭐.
죽지 않아요.
안 죽어. 아마도.
우리 레킹볼 내가 지켜줄게.
나는 내가 지킨다.
솜브라 보는 개피요. 나이스.
나이스.
아, 너무 잘해.
나 앞만 봐.
밑에 겐지 있는데? 겐지 티결이 빠졌어요.
빨리 나와, 탱커들아, 빨리 나와.
우리 아무도 거점 안 먹어요.
<laughs>
아, 나 보는 중.
아나필 컷.
겐지 보는 중.
거점은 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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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짤 메이짤이야 메이짤이야 메이짤이야.
뭐야, 이거 신고 같은데? <laughs> 어디 가세요?
거점 관심 없고 다 나와. <laughs>
아!
어, 뭐야, 뭐야.
터졌다, 터졌다, 싸게 먹었어, 싸게 먹었어.
고맙다잉.
나이스.
수면 빠졌어.
맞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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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돌.
나 화물 밀고 올게. 세훈님 터치, 터치. 저기 가, 저기 가, 앞으로 가. 내가 밀게.
<laughs> 야호.
내가 밀게.
바로 나 밀어 밀어.
와,
아무나 화물 밀어 아무나 화물 밀어.
내가 밀게, 내가 밀게.
어, 나 술 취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는데. 큰일 났네.
<laughs> 존나 앞에 가 존나 앞에 가 존나 앞에 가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우리가 빼는 순간은 우리가 빼는 순간은 무조건 죽음이야.
우리.
무조건 죽어야 빼는 거야.
아, 잠깐만. 아니야, 뒤로 빼, 뒤로 빼.
화물 씨발.
미친 아니야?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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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
겐지 개피!
존나 밀어줘.
아,
루시우 누웠다.
야, 내가 니들보다 잘하는 피 중인데. 어, 아나 컷!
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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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리퍼 개피! 리퍼 개피! 리퍼 개피! 얘들아, 리퍼 개피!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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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이겼다. <laughs> 씨발.
이렇게 밀었다.
할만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기다려. 딱 기다려.
한 판 더 할까?
나가지 마.
<laughs> 빠꾸 없다.
<laughs> 이 차전 간다.
먹여 살렸다.
뭐, 아, 뭐하지? 진짜 뭐하지? 이거 완막조합은 <laughs> 너무 내 욕심인가?
야, 못 뚫는다, 저거. 절대 못 뚫는다.
<laughs> 우리 지금 딜러가 몇 명이냐고?
<clears throat>
그러네, 우리 삼삼, 삼삼 했구나.
여기 딜로 오딜 아닌가요?
<laughs> 궁금. 내 포탑이 일하는데요? 지하로 온다, 지하로 온다.
뭐야? 먼저 커피 제가 할게요.
아, 이 새끼들 삼삼이야.
힐 밴 뺐어요.
힐 밴, 힐 밴, 힐 밴.
힐 밴인데?
이 새끼들.
자리, 자리야 힐 밴인 것 같은데.
아, 자.
아니야, 자리야 힐 밴 아니야. 디바 필이야, 디바 필이야. 자리야 혼잔데?
아나 갈랐어.
아, 씨발.
깨졌어요?
안아봐봐, 안아봐봐.
아나 보는 중, 아나 보는 중, 아나 보는 중, 아나, 아나, 개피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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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라인, 라인, 라인.
개웃겨.
마, 자식들아! 자신나! <clears throat> 여펑!
<laughs>
겐지 개피요?
난사 빠지면 알려줘요.
여기, 여기, 여기.
감사합니다. 아나 혼자네? 아나 안녕? 아나야 안녕? 아나 개피, 컷!
여기 방 안에 숨어있다!
자리야 안녕? 자리야, 자리야 가두리 양식 중, 자리야 가두리 양식 중. 자리야 개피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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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같이 가요. 아, 진짜 나갔어?
나갔어.
어, 나갔다!
나갔어, 나갔어.
수시야!
아, 노잼.
아, 너무해. <clears throat> 나이스.
이겼다.
감사합니다.
나이스.
달달하다.
<laughs>
재밌었다. 아예 아까.